우와, 이번 축제 라인업 지렸다. 아이돌도 오고 가수도 오잖아? 이번 축제 꼭 가야지.
안녕. 손이라고 했던가?
어, 어라, 안녕하세요.
안녕 크크. 혹시 너 축제날 뭐해?
오이? 모르겠는데.
우리 과도 부스를 운영해야 하는데 지원자가 별로 없어서 혹시 해볼 생각 없어?
어떤 부스요?
우리 그냥 음료수 만들어. 두 명은 있어야 하는데 안 되는 사람이 많네.
음,
고민 좀 하고 여기로 연락 줄래?
네, 알겠습니다.
그래, 잘 생각해봐.
음, 부스라.
아, 나는 그날 바빠서. 그리고 우리도 축제 즐겨야지. 부스에 사람 없는 것도 다들 일하기 싫어서일걸. 크크.
그런가? 나도 그냥 놀러 다닐까? 근데 코스튬이 너무 예쁘단 말이야. 역시 간호과 너무 예뻐. 진짜 큰 맘 먹고 다이어트 들어간다. 인정? 응, 인정.
와, 예쁘긴 하네. 근데 다이어트 해야겠는데? 그래서 하려고?
이건 잠깐이나마 간호사가 될 운명이라고.
에휴, 그러든가.
좋았어. 오늘부터 다이어트다.
마지막 만찬 즐겨놔.
아, 먹던 거 마저 먹고. 냠냠.
어, 어, 힘들다.
이걸로 힘들면 되겠습니까? 체력 단련이 부족합니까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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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.
자, 이호학번 소다. 이번 실기는 빗불 주겠다.
네. 아, 아,
요새 소다 학생 왜 이리 성적이 떨어지지? 원래 우리과 과타반이었던가. 늘 A뿔로 소문이 자자했는데 요새 무슨 일 있나?
아, 아무 일 없습니다, 교수님.
집중했으면 좋겠네.
아, 알겠습니다. 정신 차리겠습니다. 에, 에, 아, 힘들어.
선이의 다이어트 방법. 첫 번째, 유혹을 떨쳐낸다. 제일 중요한 건 유혹을 떨쳐내야 돼. 치킨, 피자, 다 저리 가. 오늘 안 돼. 에휴, 오늘 기운이 없네. 티비나 봐야겠다. 치킨, 후라이드 양념 반만 먹고 싶... 아니, 아니지. 이게 아니지. 두 번째, 물을 많이 마신다. 오늘은 내가 물 먹는 하마가 된 것처럼 음, 음, 음. 텀블러 들고 다니면서 이 물 다 마셔야지. 음. 단점, 화장실을 많이 간다. 세 번째, 운동을 한다. 달리기 한다. 실시, 실시! 으아!
음, 방공기 좋네.
어서 가야지! 마침 운동 중이야! 다음에 봐!
어? 뭐, 뭐야?
드디어 이 킬로그램 뺐다! 앞으로 삼 킬로그램만 더 빼면 되겠다. 코스트 딱 기다려라! 인생 최대 리즈를 만들어주겠어! 우와!
드디어 월급이 들어왔다. 휴, 이번 달은 이걸로 유지해야겠다. 여보세요.
야, 니콜 뭐하냐? 애들이 밥 먹자는데 같이 가실?
아니야, 집에 있을래.
어? 알았다.
여유가 없으니 친구들한테 매번 얻어먹기도 미안하네. 그냥 오늘은 편의점 가서 라면 먹어야겠다. 맞다, 할머니한테 전화해야지. 할머니, 방금 병원비 보냈어요. 다음 주 금요일에 병원 갈게요. 얼른 나으세요. 네, 저 밥 먹고 연락드릴게요.
칠천이백 원입니다.
어우, 라면이랑 김밥, 음료수만 샀는데 뭐 이리 많이 나와.
아 맞다, 오늘 내 생일이었지. 생일 기념으로 라면. 크크 재밌네.
아, 출출해. 아, 편의점이나 가야지. 어? 뭐라? 니콜? 뭐야, 밥 같이 안 먹는다더니.
미안.
니콜, 니 요새 무슨 일 있냐?
점점.
에휴, 애들도 너가 요새 우리랑 어울리기 싫어하는 건지 생각하더라. 오해인 거 아는데 말을 해줘야 우리도 오해 안 하지. 무슨 일 있냐?
그냥 요새 할머니가 다리 다치신 이후로 일을 못하고 계셔서 내가 대신 알바하고 그걸로 벌어먹고 사니까 돈이 없네. 그래서 매번 너네가 사주는 것도 싫고 내가 여유될 때 다 같이 밥 먹고 싶어.
니콜, 니 좀 서운하네.
미안.
우리가 그런 거 가지고 갚으라니 뭐니 할 사람들처럼 보이냐? 몇 년을 봤는데 우리가.
그래도 미안해서.
됐다. 그거 다 먹고 나와.
왜 애슐리가 집으로 오라는 거지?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니콜에.
생일 축하합니다.
와!
와!
니콜, 뭐 좋아할지 몰라서 딸기 케이크 사놨어. 얼른 소원 빌고 불어.
고마워 얘들아.
야, 니콜 이거 써야지.
점점.
니콜, 오늘 너 생일이잖아. 우리가 모를 줄 알았어?
오늘 니콜 생일 기념으로 한번 식구문 들어가 볼까? 호호, 니콜 이거 다 먹어야 집에 갈 수 있어.
듀크, 나 라면 먹고 왔는데.
라면? 에피타이저 먹었단 소리네. 메인 메뉴 들어갑니다.
잘 먹을게.
음, 역시 요리사님 솜씨 지리구연. 어우, 맛있어. 이거 무슨 음식이야?
아, 이거 딸기 블루베리 체리 토스트야.
음, 음, 맛있다. 야, 니콜, 듀크가 두 시간 전부터 우리 집에서 준비한 거야.
니콜, 보고 싶었단 말이야. 많이 먹어야 우리 니콜이 살이 찌지. 넌 말랐어.
그건 장난이고 이게 내 생일 선물이야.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가방이나 샀어.
뭐야. 귀엽네. 고마워.
비싼 거야. 잃어버리지 마.
자, 니콜, 이건 내 선물.
응.
짜잔, 한정판 베스트셀러 책이다.
아니 이건 덜덜 어케구함.
형 못 믿어? 바로 구해오지, 크크.
진짜 고마워 크크.
니콜, 난 별거 없고. 자, 이거 써.
뭐야.
이거 백화점 상품권이야. 할머니 모시고 가서 쇼핑 좀 해.
크윽 다들 고맙다.
뭐야, 니콜 울어? 완전 F 감성이네.
안 울어.
<laughs> 니콜 뭐해?
해, 니콜 오늘 십구 분 하자.
야, 니콜 오늘 한번 죽어보자!